좋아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겁나 잘하시네.
살구 사랑행.
오케이, thank you. 시작했다. 자, 이번 판 미션. 잠시만요. 여기가 좀 안 좋다, 여기. 여기 좀만 이따가 틀어드릴게요. 이따가 저기 대기실에서 틀어드릴게요. 저게 저 게임 가장 어려운 곡이라고. 아. 돌리고 돌리고. 집착자 뭐 하는지 알 수 있죠? 야, 도둑놈아! 아이디가 도둑놈이에요. 누구 지나갔는데? 여기 있네. 도둑놈아, 빨리 와서 돌려라. 오케이. <laughs> 내가 내 열쇠 효과가 집착자 위치 계속 보이는 거예요. 게임 끝날 때까지. 그래서 뭐 하는지 계속 감시할 수 있어. 도망가요. 살릴 준비해놓고 있어야 돼. 홀리 홀리.
살구 닉 바꾸고 싶어? 바꾸고 싶으면 바꿔.
오케이. 여기 지나가네. 보였나 보다. 살렸어! 어, 토꾸 양반 살렸어, 상대. 그렇지. 발전기 돌리러 가야겠네. 아이고, 잡혔네요. 또 왜, 왜 내가 가야 되는데. 아이고, 이런, 이런. 구조인데 살리질 못하네. 야, 왜 그래?
미쳤나? 왜 그러는 거야? 나 지금 뭐하는 놈이야? 도둑이라며. 그거 저기 도둑이야. 살인마한테 죽어주는 자원봉사자지. 어, 나 그래도 구조는 꼈어요. <laughs> 초범인가봐. 양심에 찔려서 자수했네. 아니, 자수를 하면 어쩌나. 살려줘야 되는데. 저기 도둑분 이것만 돌리고 살려줄게요. 또 깜상도 안 친다. 신기해. 여러모로. 깜상 친다 이제. 까마귀 소리는 왜 들려? 못 봤죠? 아이, 켰어야 되는데. 동도동동동 도동동 동도도도동동 동도동 동도도도동 동도동동 도동. 홀리 홀리. 여기 있네요 지금. 마세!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. 돌리고요. 다시 이 층 거 돌려주고.
열쇠인 척? 말 그대로 열쇠인 척. 아유, 좀 답답하네요. 발전기도 안 돌아가고. 살인마는 그렇게 잘하는 애가 아닌데. 살렸고요. 아, 부정했다고? 아니야, 채팅 안 봤어. 키고 빨리 키고 나가자. 저 사람 죽었고요. 되게 답답한 판이야. 어떻게 안 죽었냐 그래도? 혹시 돌릴 수도 있나? 할배가 어그로 끌어주나? 저기 판이 없는데. 어림도 없지. 깜상 있나봐. 홀리 쉣이네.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건 이픽이 돌려줘야 돼 그러면. 난 여기 깜상 한 대 더 맞아. 불굴. 개구, 개구 찾자. 아, 개구 찾으면 안 돼 지금. 개구 찾으면 어차피 져요. 그냥 돌리는 게 맞아 이건. 이길 수가 없네요 이번 판은.
저기 큰 집으로 갔다. 안 살려줄까 이거. 개구 나와 있어요. 떠라. 혹시 몰라. 맨 뒤에도 있을지. 그런 건 없었고. 그냥 구석탱이에도 뜨거든. 저 그냥 갈게요. 야, 이것만 넣으면 안돼! 이거 나갔다! 나갔다! 와와우 와와우 호호.
탈출 횟수 플러스 돌 던져서 속인 횟수당 천원 되나요?
나이스. 아니 여기부터 본 게 아니었어? 아니 킬러가 이쪽에서 오, 와가지고 당연히 여기부터 국민개구부터 다둘 줄 알았는데 아 그게 아니었네. 천만다행.